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부자처럼 보이게 만드는 가성비 좋은 SUV 칠 종을 살펴보겠습니다. 칠 위 폭스바겐 티구안. 폭스바겐 티구안은 성공한 사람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가성비 에스유브이입니다. 가격은 약 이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이 차를 타고 발렛존에 도착하면 직원들이 넥타이를 다시 매는 수준이죠. 세련된 유럽식 디자인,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unmistakable 폭스바겐 엠블럼 덕분에 이 차는 마치 오만 달러짜리 차량처럼 보입니다. 연비도 최고 삼일 엠피지, 약 십삼 킬로미터 엘로 우수해서 주유소를 스쳐 지나가는 동안 다른 사람들은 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륜구동, 사엠오티아이오엔 옵션도 제공되어 눈길이나 험한 날씨에도 든든하게 운전할 수 있죠. 디지털 계기판은 깔끔하고 미래지향적이라 잔고가 적어도 리치한 느낌을 줍니다. 남들은 아우디 큐 파이브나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에 육만 달러를 지불하지만 티구안은 절반 가격으로 비슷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티구안은 명품 같은 외모를 위해 명품 가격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나는 내 삶을 잘 꾸려가고 있다는 이미지를 주면서도 부담스러운 할부금은 필요 없는 차죠. 육 위 기아 스포티지. 기아 스포티지는 비싸 보이지만 실제로는 지갑을 지켜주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약 이만 칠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나는 돈 관리를 잘한다는 인상을 주는 동시에 방금 승진한 사람 같은 에너지를 풍깁니다. Tiger nose 그릴, 날렵한 엘이디 라이트, 조각 같은 바디 라인은 이 차가 마치 오만 달러짜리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팔 점 삼 인치의 높은 지상고 덕분에 고급 오프로더 같은 자세를 갖췄고 하이브리드 옵션도 있어서 연료비를 아끼며 친환경적인 이미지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기술 부분도 훌륭하죠. 십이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다양한 주행 보조 기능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고급차 부럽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에스유브이를 원하지만 통장 잔고는 지키고 싶다면 스포티지가 정답입니다. 오 위 현대 투싼. 현대 투싼은 예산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고급차처럼 보이게 만드는 차량입니다. 약 이만 칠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외관은 최소 일만 달러 더 비싼 차처럼 보입니다. 대담한 그릴, 날카로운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외치는 디자인 덕분에 프리미엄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상위 트림에 적용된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은 좋은 걸로 주세요 라고 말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실내는 더욱 훌륭합니다. 십삼 인치 터치스크린, 디지털 계기판, 열선 시트는 기본, 파노라마 선루프는 선택 사양이지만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고급 트림에 탑재된 보스 오디오 시스템은 이 차가 오만 달러짜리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그리고 현대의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까지 포함되어 있어 예기치 못한 수리비 걱정 없이 고급스러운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투싼은 고급 브랜드의 엠블럼이 없어도 스타일, 편안함, 프리미엄 기능을 모두 누릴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사 위 마츠다 씨엑스 삼십. 마츠다 씨엑스 삼십은 고급스러워 보이는 가성비 SUV 중에서도 진정한 숨은 보석입니다. 시작가는 약 이만 사천사백 달러지만 그 조각된 외관은 발렛존이나 고급 마트 주차장에서 시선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마츠다의 코도 디자인은 이 차를 럭셔리 크로스오버처럼 보이게 하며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순수한 세련미를 자랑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고급스러움은 계속됩니다. 부드러운 소재, 스티치 처리된 가죽 디테일, 팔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상위 트림은 보스 십이 스피커 오디오, 진짜 가죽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까지 제공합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안전 기능도 기본 트림부터 포함됩니다. 만약 주식 투자 없이도 씨이오처럼 보이고 싶다면 씨엑스 삼십이야말로 그 해답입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현실적인 에스유브이죠. 삼 위 혼다 씨알브이. 혼다 씨알브이는 지출을 크게 하지 않고도 부자인 척 할 수 있는 최고의 치트키입니다. 약 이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외관은 두 배 가격의 SUV 못지않습니다. 날렵한 엘이디 라이트, 강렬한 전면 그릴, 크롬 디테일이 어우러져 나는 성공했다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부드러운 재질, 고급스러운 디지털 계기판, 상위 트림에 적용된 구 인치 터치스크린 덕분에 이 차가 럭셔리 에스유브이처럼 느껴집니다. 대부분의 트림에서 열선 시트가 기본이며 가죽 스티어링 휠도 부담 없는 가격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뒷좌석 승객도 넉넉한 공간과 에어 벤트로 만족할 수 있죠. 중고차 가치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뛰어나 크르브이는 합리적인 예산으로 여유 있는 라이프를 실현해줍니다. 이 위 기아 소렌토. 기아 소렌토는 고급 에스유브이처럼 보이기를 원하지만 예산은 제한된 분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약 삼만 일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고급 브랜드의 차량처럼 보이게 만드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 볼드한 그릴, 균형 잡힌 비율 덕분에 이 차는 고급차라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실내는 더욱 훌륭하죠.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 부드러운 재질, 퀼팅 가죽 시트, 선택사항 는 실속형이 아닌 임원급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상위 트림인 엑스프로 프레스티지도 약 사만 칠천 달러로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기본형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광택 있는 컬러의 깔끔한 외관만 유지하면 승진한 사람처럼 보이게 됩니다. 일 위 스바루 포레스터. 스바루 포레스터는 조용히 부자처럼 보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에스유브이입니다. 가격은 약 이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지만 외관은 그 이상을 말해줍니다. 세련되면서도 터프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엘이디 라이트, 강렬한 전면 그릴이 고급 SUV 분위기를 풍기죠. 발렛 직원들은 이 차를 사만 달러짜리로 착각할 수 있으며 굳이 그걸 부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스바루 특유의 나는 산에 별장 있다는 느낌도 덤이죠. 실내는 부드러운 소재, 가죽 시트, 옵션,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갖춰져 있어 고급 라운지를 연상케 합니다. 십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제공됩니다.
복합 연비는 이십구 엠피지로 꽤 좋고 스바루는 중고차 가치도 뛰어나기 때문에 오랜 시간 타도 손해보지 않습니다. 저렴하면서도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다면 포레스터가 정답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